안녕하세요. 수진이에요. 오늘은 건설업계의 경영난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해요. 대한건설협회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국내 종합건설사의 네 곳 중 한 곳이 적자를 기록했어요. 그야말로 위기 상황이죠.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듣다 보면 참 이상한 점이 있어요. 왜 이런 상황이 됐는지 고민해보면 단순히 경기 침체나 원자재 가격 상승만이 이유일까요? 건설업계 스스로 만든 문제는 없는 걸까요? 솔직히 말해서 건설업계 내부에서도 문제가 많아요. 삥땅을 치고 분양가를 높이고 자재를 빼먹고 하는 일들이 한두 번이 아니었잖아요. 예전에 분양가를 과도하게 올려놓고 그걸 소비자들에게 떠넘기려 했던 사례들이 얼마나 많았는지 생각해 보세요. 이런 행동들 때문에 지금 미분양이 쌓이고 아파트가 안 팔리는 거예요. 그런데도 건설사들은 정작 자기들 잘못은 돌아보지 않고 이걸 경기 침체나 국민 탓으로 돌리려고 해요. 소비자들이 집을 안 사서 우리가 힘들다는 식이죠. 이런 말이 얼마나 황당한지 다들 아실 거예요. 한번 분양가 문제를 살펴볼까요? 요즘 아파트 분양가 솔직히 너무 비싸지 않나요? 건설사들은 원자재 가격이 올랐다면서 분양가를 마구 올리지만 정작 들여다보면 그만큼의 가치가 있는지 의문이에요. 특히 분양 과정에서 발생하는 불투명한 비용 구조와 부풀려진 공사비 같은 문제들은 끊임없이 지적돼 왔어요. 건설사들이 우리도 많이 힘들다라고 말하기 전에 이 문제를 먼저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해요. 그리고 자재 문제도 짚어볼게요. 건설 현장에서 자재를 빼돌려 이익을 챙긴다는 이야기는 예전부터 나왔어요. 이런 문제는 결국 건축 품질에 영향을 미치죠. 제대로 된 자재를 써야 할 곳에 저급 자재를 쓰고 공사비를 줄이기 위해 필요한 공정을 생략하다 보니 소비자들은 비싼 돈을 내고도 불량 건축물에 입주하게 되는 거예요. 결국 이런 신뢰 부족이 쌓이면서 사람들이 아파트 분양에 선뜻 나서지 않게 된 거죠. 그뿐만이 아니에요. 건설사들이 수익성을 우선시하며 부동산 시장에 과도하게 의존해 온 것도 문제예요. 과거에는 부동산 시장이 활황이었고 아파트만 지으면 팔린다는 공식이 있었죠. 하지만 지금은 상황이 달라요. 사람들이 더 이상 무리해서 집을 사려 하지 않아요. 금리도 높고 집값도 높고 그만큼 부담이 크니까요. 그런데도 건설사들은 여전히 옛날 방식을 고집하며 분양가를 올리고 수익성에만 매달리고 있어요. 이러니 미분양이 쌓일 수밖에 없죠. 이 모든 상황에서 가장 답답한 건 정작 피해는 소비자와 국민들이 본다는 거예요.
건설사들의 잘못된 관행과 정책 부재로 인해 시장이 위축되었는데 그 부담은 고시, 고스란히 국민들에게 전가되고 있잖아요. 집값이 안 올라서 경제가 힘들다라는 식의 논리가 등장하면서 집을 사지 않는 국민들이 마치 문제의 원인인 것처럼 여겨지기도 해요. 하지만 이런 상황은 건설사들이 자초한 부분도 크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해요. 정부 역시 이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어요. 분양가 상한제나 건설사들의 부정 관행에 대한 규제를 더 강력하게 시행했어야 했어요. 하지만 적당히 타협하고 시장에 맡기다 보니 건설사들이 여전히 기존의 문제를 반복해 오고 있는 거죠. 지금 건설업계가 진짜로 해야 할 일은 위기를 국민 탓으로 돌리는 게 아니에요. 스스로의 문제를 돌아보고 바뀌려고 노력하는 거예요. 투명한 비용 구조를 만들고 합리적인 분양가를 제시하고 건축 품질을 높이는 것부터 시작해야 해요. 그리고 정부도 건설사들이 변화를 실천할 수 있도록 강력한 정책과 규제를 마련해야 해요. 결국 소비자와 국민들은 똑똑해졌어요. 더 이상 과도한 분양가를 감수하며 집을 사지 않아요. 이 상황을 제대로 읽고 건설업계가 스스로 변하지 않으면 이 위기 앞으로도 계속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수진이는 이 문제가 단순히 힘드니 도와달라는 식으로 해결될 수 없다고 생각해요. 뿌리부터 바뀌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수진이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